디바로 최고의 플레이어 되시오.
노력은 할 텐데 가능성은 작습니다.
오케이, 지금 볼게요. 지금 탱커 두 명, 힐러 두 명. 그래서 공격수 두 명만 필요해요.
음. 데미지, 어, 공격수 맞을걸?
빨리 가세요. 로켓 제트 쓰세요.
저는 지름길을 사용할래요.
진흙길이에요. 저기에요?
네.
어. 빨리나 가세요.
도착했잖아.
어, 그러네. 에라이.
이 자리가 좋아.
네, 조차가 들키게 되어 있어요.
어, 들키게 되어 있어. 얘네들 이쪽으로 나온다.
어... 시작해!
예. 이제 나는 내가 할 임무는 일단은 기다리기. 이쪽으로 오기. 갑자기?
싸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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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싸워!
라이다.
때려! 미사일, 어, 들켰어.
오, 나 봤어. 이제 날 봤어.
들킴.
날 봤어 이제. 저 저쪽에 디바 있지. 어, 이제 아마도 그 디바가 나 이쪽으로 날 잡으러 올라올 거야.
들켰습니다. 근데 몰라.
어, 날 봤어. 날 봤어.
어, 디벼끼리 싸워. 디벼끼리 싸워.
아, 나 피 없어. 피 없어.
필요 없는.
피 없어.
싸워, 이제! 싸우러 가!
다시 가겠어. 아, 나 들키지 않고 다시 그 자리로 가야 되는데. 그래.
죽여, 죽여, 죽여! 죽여, 죽여! 쓰!
덤벼, 빨리. 예. 뭐 하세요? 뭐 하세요?
어이구.
그렇게 고개를 돌리면 어떡해?
아니, 그냥 뒤에서 그냥 막 쏴 죽이고, 방패, 미사일, 오. 최고의 플레이어 될 수 있을까요? 피, 피!
힐러 있어요?
휴.
아, 그럼 그냥 간다.
응.
그냥 간다. 어. 어.
첫 번째로 누가 쫓아오고 있기도 해요.
어.
아, 아니네?
아니, 아니, 없어.
에라이.
착시 역할.
오, 쏴, 쏴. 쏴, 쏴, 쏴. 쏴, 쏴, 쏴.
내가 있는 줄 모르는. 어디서?
어이구.
아, 잠깐만, 이쪽?
어, 쏴, 쏴, 쏴. 쏴! 쏴세요!
오! 오!
와!
와! 예! 예!
Nice.
Oh my God!
갑자기 웬일이래? Nice.
최고의 플레이어 각!
Wow. 처음에 잘 안 되더니만 지금은 잘 되네. 어.
와!
안돼 안돼 안돼. 잠깐만, 나 heal 먹고 올게. 이쪽으로.
지금 불타오르고 있어요.
그냥 잘하고 있다는 거지. 어. 오!
어이구!
나 거기는 들고 나도 올려. 내가 때리고 있는 건 모르지? 오요!
오, 비해, 비해, 비해.
오, 안 죽었다. 다행이네. 그냥 turret만 당했어.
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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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.
어, 이 녀석이 어디? Oh my god.
오, 싸, 싸.
아직은 쓰기, 아직은 쓰기 딱 좋은 시간 아니야.
알았어.
세상에.
싸, 싸, 싸!
세상에. 어, 뭐야.
오!
메르시 잡았네? 어, 뭐야.
아, 몇 명 죽였죠?
뭐야.
오, 세 명 죽였네.
그 디바도 잡았다는데. 디바는 어떻게 잡았어?
오, 오.
여기 주변에 메이가 있다는데요?
어, 메이? 메이 죽었는데?
메이, 메이 저기, 메이 저기 나갔다.
메이 죽었어.
죽여버려. 죽여버려. 에이, 우리 팀 잘한다. 음.
오.
죽여버려. 빨리. 이야. 밀쳐버렸어.
오, 예, 예. 어, 어, 잘 싸워, 잘 싸.
오케이.
아, 아, 미사일 쏴, 미사일.
어, 안 돼. 아, 잠깐만, 잠깐만, 도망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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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도망가.
꿀잠, 꿀잼, 튀어.
빨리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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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, 이거 누가 내 뒤에서 따라오는 거, 따라오는 거.
예.
에.
튀어. 아, 회복으로 갈구나.
어. 걱정 마, 털에서.
솔저, 솔저.
털에서 걱정 마. 내가 있어. 내가
오!
신혼 좋았지. 네 화양 조정이네. 내가 막았다.
에, 오케이, 제가 이, 일, 이겼다! 잠깐만, 이긴 거 맞아?
제발.
오, 죽였다!
예, <laughs> 마지막에 죽이려니 너무 성공적이죠.
아, 맞다, 영 대 영이지?
어. Select your hero. 어. Wow. 응, 방금 전판 진짜 통쾌했다.
이길 수 있을까? 그러니까 최고의 플레이어가 될 수 있을 것인가?
이길 수 있어. 될 것 같은데? 니 너무 욕심 갖지 마. 욕심 갖는 것도 안 좋아.
띠로리.
네, 이번 우리가 공격이야. 이번에 우리가 공격.
예, 공격이가 다 죽여.
그래.
그냥 다 죽이면 되지. 쉬운 방법. 우크로 다 죽이기.
난 기다리 기다리는 동안 춤춰야지.
그 춤은 뭔데? 어떤 춤인데? 이름은 뭐야?
몰라.
모른다 이거지?
몰라. 그냥 댄스라고 나와있어.
그냥 댄스!
응.
그냥 댄스!
그냥 로봇형 춤이래. 아, 나 라인하르트가 춤, 라인하르트는 춤을 이상하게 추던데. 왜? 자기를 망, 자기의 망치를 아내로 생각하고 그냥 트랄랄레 막 빙글빙글 돌아다니면. 예, 시작한다.
오케이 오케이. 빨리 가세요!
어, 잠깐만.
빨리 가세요!
어.
왜 트럭에 왜 끼세요?
<laughs>
위로 올라가! 어, 여기 아무도 없네.
왜 아무 왜 이 자리 좋은데 왜 이쪽으로 안 오지?
모르겠지.
아, 왜 방벽으로 막아버렸어? 아, 안되겠다. 이대로는 우리 진도 안 나가. 내가 교란 작전 해주겠어. 교란 작전 실시. 교란 작전 실시 중. 교란 작전 실시 중. 그냥 교란 작전 간단해. 죽 살아나. 넌 죽는다. 제발 넌 죽는다. 제발 제발 죽어라. 좀 죽어줘. <laughs> 제발 죽어줘.
쟤, 제 피가 이백오십 하면 이백밖에 안 되는데 왜 이렇게 못 죽이는 거예요?
와리가리 좋아요. 우리 보고 그렇게.
어, 드디어 좀 죽였네.
어, 바스티온이 날 땄어. 어, 피 없어서 안 되겠어. 어, 그래.
튀어, 튀어.
과연 얘가 있을까 없을까?
있어.
그냥 하나도 못 볼까? 긴장된다. <laughs> Oh my god, 루시오 죽었어. 어. 대기하고 갑시다. 오케이.
들어가 보세요.
들어간다, 돌격! 아, 어, 잘가? 어? 안돼. 안돼, 제발 날 쫄지 말아줘, 누구. 여기 아나 있는데? 여기 아나 있...
잘 자.
여기 아나 있는데? 뭐 아나 죽었다. 빨리. 얘들아, 빨리. 어, 저기는 그냥 암살해, 여기.
승리!
제발, 제발, 얘도, 얘도 죽여! 아, 죽이기 전에 끝났네. <laughs>
최고 플레이어 누굴 것인가?
나왔다!
이럴 수가!
내가 나오는 거 싫었어.
내가 그냥 여기다 쏘지 말란 뜻으로 그냥 보냈으면.
<laughs> 왜? 질투나?
오케이, 됐어. 내가 잘한 녀석으로 배려해주겠어. 오케이! 내놔! 아!
응, 금메달 세 개.
정말 너무하네.
왜? 어, 이천이백팔십팔. 아, 천삼백,
아, 천팔백사십오.
천팔백사십오. 오.
드디어. 잠깐만. 여기서 난 얘를 쓰겠어. 역시 난 존 크래시 맞지?
어.
아, 존 크래시야. 역시 난. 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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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.
Executing pre-combat routine. Optimizing strategy.
Attack commences in thirty seconds.
Stick to the plan, and if you get in trouble, I'll bail you out.
삼총사. 어. 근데 얘 왕따 시키고 있어. 좀 날리고 있어. 에라이. 오케이. 모여서 공격해. 에라이. 에라이.
화물 밑으로 폭탄을 보내기.
뭐 어때서?
<laughs> 그냥 밀쳐버리기.
예, 예. 아!
어, 진짜. WINS-TON!
우리 팀 밀고 앞서 가고 있는데. 어, 트레이서가 복수해줬다.
고맙다, 트레이서. 잠깐만. 너의 제일 친한 친구를 왜 죽일 수 있겠니? 유튜브를 못 봤니? 아, 뭐야? 어디서, 씨.
모이라다.
모이라, 오지마! 오케이, 죽였다! 오, 진짜!
잘한다, 잘한다. 어.
아, 잠깐. 아, 나 WINS-TON 진짜 안 죽었네.
WINS-TON한테 죽은 줄 알았어?
네. 오케이!
Yes.
두 개만 더! 언제 될 거야, 근데? 오케이! 그만! 오케이, 여기서, 씨. 아무도.
안 맞았어, 아무도.
죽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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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죽여!
예.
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! 에이! 어, 잠재워. 잠재워. 윈스턴은 왜 자꾸 왜 나만 공격해?
너도 걔는 엄청 공격해, 그러면. 엄청 괴롭혀라 그냥.
근데 그래도 난 쟤를 못 죽여. 쟨 탱크니까. 그래도 죽일 수 있는 탱크는 따로 있어.
나는 디바라는데 나는 죽, 나를 죽여버린 애들은 잔뜩 있던데.
저기마.
공격이 준비됐네.
Yes. 이 궁극기는 아껴야 돼. 좋은 순간에
낭비하고 싶지 않다.
빨리 이겨야 돼. 내가 졌, 내가 졌겠지만 그 다른 것들은 그래도 이건 이겨야 돼. 그만!
오, 어우, 안 죽었네.
겨우 살았다.
어우, 도망가.
도망가. 너는 라인하르트를 죽이는데 WINS-ton은 못 죽인다?
잠깐만! 라인한테 쟤 죽어있었구나. 우! 우! 아. 에이.
우리 팀이 화물로 못 가고 있어. 하, 화물로 갈 수 있는 길을 비켜줘야지.
우후. 우후. 아, 에라이, 못 날아갔어, 씨.
오케이.
가자, 가자, 가자. 어? 어.
빨리 화물에 모여.
모두 다 그냥 죽여버리면 돼. 어.
나노 강화제다.
여긴 전쟁터야. 어? 모두 다 죽여야 돼.
근데 궁극기 언제, 근데 궁극기 언제 사용할 거야?
어. 라테.
어.
오케이.
어, 근데 WINS-ton, 어, WINS-ton 못 죽인다. 너 도망가.
도망가기 무슨? 난 꼭 죽이고 말겠어, 오늘 안에. 아!
하늘에서 청이가, 하늘에서 청이가, 모르겠어 무슨 말인지.
사기꾼!
아니, 궁극기는 언제 사용할 거야?
알았어, 궁극기 쓸게.
일단은 멀리서 봐봐. 딱 좋을, 딱 좋을 만한 곳. 보내기 딱 좋을 만한 곳. 아니, 근데 죽고 나서 해라도 죽겠다.
우후.
오.
아, 알고 있어. 알고 있어. 사기꾼들이 알고 있어.
오, 보호막 설치했네?
야, 소용없어.
어, 라인하르트 당당하게 이쪽을 뚫고 저 근데 넌
아, 내가 있었었는데.
이번엔 이기겠다.
이길 수 있어. 난 이겨. 난 이겨. 아! 오케이, 내 궁극기 쓸 때가 됐는데 궁극기가 나올 때가 아니야.
분위기가 아니다.
어.
어, 얼른 가야 되는데. <laughs> 아, 그래 우리 팀은 이동시키고 있네.
오케이! 뭐 언제 왔어? 이 WINS-TON 같은 고릴라!
고릴라 맞는데. 어, 왜 다 죽었어? 다 죽었네.
우후! 날 잡아봐. 난 걔 조그만 녀석이야. 와봐. 날 나왔다. 와봐. 잠깐만.
아니, 사용하기 딱, 근데 궁극기 사용하기 딱 좋았는데.
내려가네. 아닌데.
아니, 사용하기 딱 좋았는데?
미래로 못 돌아가.
미래로 못 돌아간다니. 과거로 못 돌아간다는 거지.
내가 잘못 얘기했어. 우후, 우후. 잠깐만.
<laughs> 또 죽었어.
이게 몇 번째야 더산테 죽었는지.
엔 죽었어. 타이밍 안 맞았네.
에에.
타이밍 안 맞았어. 아, 아 끝까지 못 쫓아가네.
계시네. 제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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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. 우후. 안 돼. 오버타임. 휴. 그냥 뒤에서 공격하면 되지.
우와.
아, 샤!
아. 아.
내가 네 명 죽였도다.
세 명과 터렛 하나야.
여기.
왜 내가 하라고?
Yes. 헤헤헤, 날 이길 수 있을까? 내가 분명히 최고의 플레이어 각인데.
전판엔 내가 나오지 않았어?
헤, 이번엔 내가 나올 거야.
전판에 내가 왔잖아.
내가 꼭 나올 거야.
난 알 수 없지.
반드시.
내가 널 역전하든지 네가 날 역전하든지.
이었잖아면 혼내켜주겠어.
뭐라고?
이런 못된 녀석. 정신 차려!
알았어.
똑바로 해. 근데 그래도 내가 최고의 플레이어야.
욕심이 심하군.
뭐 싫어?
심하잖아.
말 조심하시오.
내 말 틀리진 않았잖아. 사, 삼, 이, 일, 시작!
짜라가. 어! 공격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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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공격해.
저기 누구 저기 어우.
Sniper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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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sniper.
어, 잠깐만. 잘못 왔어. 도망가.
아이고.
으악.
얘네들이 보통이 거네.
빨리 싸우러 가세요.
오케이. 나 여기. 어, 여기 아무도 없어. 뭐 다들 저기 있네?
들킴 당할 수 있어.
다들 저기 있네? 오케이, 나도 도와주러 갈게. 어? WINS-TON은 내가 막 어디 있는지 모르. 어허, 이 녀석이. 으.
와, 쟤 진짜 바보였다.
<laughs> 아, 뭐야?
오!
내가 누구 죽였?
아.
어부지리로 죽였네? 어, 한조 죽었다.
싸워라, 이겨라.
어?
오, 성공할 것인가?
막을 수 있어.
내가 분명히 최고의 플레이어야.
난 자신 있어. 근데 우리가 이길 수 있냐 말이야.
그래, 인정해. 그래, 나 인정할게. 난 욕심 많은 쟁이야. 넌 상관없지.
어?
뭐시래? 어, 할아버지?
아, 내가 죽일라 했는데. 할아버지 어디 있어?
할아버지?
와, 하나의 원숭이 막 죽었네?
원숭이는 동물원에 가고 이제 고릴라야. 할아버지 저기 있다. 근데 할아버지 왜 두 명이야? 예.
에라 몰라, 그냥 보내버리기.
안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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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 명이나 안돼.
아, 안돼.
오케이, 한 명도 안 죽었어. 어, 살아났다.
이 라인하르트 죽여버리기. 어, 라인하르트 죽었네.
알아?
아니, 라인하르트 좀.
라인하르트도 좀 늙어가지고 할아버지야. 몰랐어?
어이, 어르신한테 심하게 좀 하라. 이미 알고 있었거든.
아이고, 알았는데. 할아버지는 두 명이라는 거 인정하시네.
아, 아, 그러네.
할아버지야! 늙은인데 왜 잘 죽일 수 있어? 가자.
예. 아, 이 녀, 어, 야, 오리사야.
난 잠깐. 아, 어, 죽였어.
아, 나 우리 밀리겠는데?
누굴 죽였길래?
터렛.
할아버지.
아, 요리조리, 요리조리 피하기. 아, 네.
어, 어, 어.
우리 팀 불안한데.
음, 그렇군.
망했다.
팀이 누군, 누군지 확인해 보세요.
음, 우리 조합은 안 맞아.
어, 탱크 세 명, 힐러 한 명, 아니 탱크 네 명? 그래서 공격수 한 명.
아니야, 안 맞아. 아니야, 아니야. 탱크 두 명.
탱크 두 명 아닌데 자, 자세히 보세요.
탱크 두 명이야. 그리고 디바 오리사.
생쥐! 아, 고릴라!
아니 상, 아 상대. Oh my god, 상대가 네 명이네. <laughs> 아, 아, 우리 편 말하는 줄 알았잖아.
됐어. 다음에 그냥 적이라고 얘기할게. 이제 그냥 싸워!
알았어.
정신 똑바로 차려!
우와. 아, oh my god.
자, 괜찮아. 그건 내가 최고의 플레이어의 각이야. 제발 쟨 최고의 플레이어 되면 안 돼.
아, 안돼. 예, 와리가리.
이 녀석은 최고의 플레이어 되면 안 돼.
아. <laughs> 불타는데?
아...
어.
겐지야, 넌 닌자잖아.
겐지, 근데 겐지 죽은 게, 겐지 죽은 거 약간 통쾌한데? 아, 우리 밀리는데?
어, no, no, no.
아, 아, 우리에게 위기가 왔어.
No, no, no. 아, 위기.
일단은 난 탱크들이, 저쪽에 탱크들이 많아가지고 몸빵이 엄청 많아가지고 우리가 지고 있는 거 아니야? 어, 네, 나 힐 먹어야 돼. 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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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. 오케이.
빨리 가세요. 어, 고릴라. 넌 동물원에 가야 돼.
예.
얘 마취 시켜.
어. 그냥 사, 사용하기 안 좋은 자리였어. 어, 뭐야? 라인.
사용하기 진짜 좋은 자리였는데.
Oh my god, 우리 진짜 위험한데? 야, 얘들아, 온 힘을 다해 싸워야 돼.
오, 잠깐만. 오, 잠깐만. 야, 진짜 위험하다. 어떡하지? 아, 어떡하지?
어, 와. 저기 닿기 일 분 직전이야. 빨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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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 아, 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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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 우리 여기서 지금, 여, 여기서 지금 우리 자존심 상해.
어, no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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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o.
여기서 지금 우리 자존심 상해.
사람 살려!
저리 가.
야, 한 명
나 한 명 남았어. 에라이. 으. 잠깐만. 안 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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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돼. 내가 살아있는 한은 너는 마음대로 안 될 거야.
이러다가 져.
에, 아니 다들 어디 있어? 다들 죽었어?
다들 죽었어.
대체 얼마나? My god. 졌다, <laughs> 졌다.
띠로리 띠로리.
아,
내가 최고의 플레이어야. 제발 제발 나야 나.
Play of the game.
아, 아쉽지만 자리를 빼앗겼네요.
Nerf this.
네.
아, 거기서 내 메카를 보서 그러지. 아, 와우. 왜? 아,
내가 최고의 플레이어인데 왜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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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?
저 정도면 충분히 했지. 와, 끈질겼다. 자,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오늘도 에도, 에두더지와 함께하는 오버워치 시간이었고요. 재밌게 봐주셨다면요, 좋아요와 구독하기 부탁드리고요. 자, 다음에 또 뵐게요. <laughs> 바이.
예!